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림 그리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국화를 좀 그려볼 거예요. 국화를 그리는 데 있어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섞어가면서 색을 섞어가면서 이야기할게요. 이렇게 군청을 이렇게 칠하고 나서 군청을 이렇게 올려주고 나서요, 그 끝에 연지를 이렇게 찍으면 무슨 색이 나오죠? 군청과 연지는 당연히 보라색이 이렇게 나오겠죠? 야, 오늘은 국화를 좀 하는데 제가 국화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예, 맞아요. 그 색을 좀 써서 실국화처럼 이렇게 그릴 건데 우리 중요한 거 하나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국화를 그릴 때 중륜국, 후륜국, 대륜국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뭘 가지고 이야기하냐면 국화의 꽃 크기를 가지고 이야기하잖아요. 오늘은 그 대륜국을 그리는 데 있어서 좀 실국화처럼 이런 식으로 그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그리면서 여러분이 이 그리면서 이렇게 제가 그리는 느낌을 좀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그리는데 지금 보면 이렇게 넣고 요 사이에서 이렇게 끄집어 놓고 이렇게 넣죠. 그죠? 서로 이렇게 다르게 넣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그리면서 점점 점점 이 친구를 끄집어냅니다. 어디까지 끄집어내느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똑같은 색을 계속 이렇게 한 번 더, 예, 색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예, 보라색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중간, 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사이사이에 이렇게 해서 끄집어 놓으면 더 좋겠죠? 이렇게요. 예, 너무 일직선이 되지 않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해놓고 끝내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여러분에게 보여주면 아까 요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노랑과 이렇게 노랑과 색을 살짝 섞어서 이 가운데를 좀 이렇게 넣어줍니다. 특히 이쪽. 왜 그럴까요? 그렇죠. 거기에 수술이 있는 거예요. 좀 연한 수술이. 이렇게 이렇게 좀 마를 때까지 기다리고 제가 또 다른 걸 그립니다. 그 옆에 작은 걸 한 송이만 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두 송이 그리고 한 송이 그리고 그건 상관이 없겠지만 이 그릴 때 좀 이렇게 그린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응? 이걸 못 그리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리느냐? 이거를 이 잎사귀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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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하게 그리거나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그려요. 그러지 말고 서로 이렇게 치고 들어가고 치고 들어가고 치고 들어가면서 이렇게 모양을 갖춰줘야 된다 이야기입니다. 야, 이렇게. 이건 아직 어린 애고, 이렇게 해서 대륜국을 그리는데 이렇게 그려놓고요. 끝부분만 있죠. 이렇게 이렇게 좀씩 이렇게 탁탁 쳐주면 이 친구가 굉장히 좀 강한 맛이 나고 그 느낌이 좋아요. 그냥 이렇게. 물론 요거를 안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그러면 가운데도 그렇고 이렇게 느낌을 주면 더 이 대륜국의 느낌이 확연해지겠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뭐를 해요? 당연히 줄기를 하겠죠. 이 줄기를 할 때 여러분이 좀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그냥 쭉쭉쭉쭉 가면 안 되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중간에 한번 끊고 이렇게 온다는 이야기죠. 야, 그래 놓고 이제 여기 당연히 그게 나갈 거예요. 응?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응? 잎사귀를 나갈 겁니다. 위쪽은 어린 잎, 밑에는 큰 잎이 있겠죠. 그죠? 이렇게 해놓고 잎사귀를 할 때 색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저는 오늘은 색을 안 넣고 해볼게요. 왜냐면 먹으로만, 때로는 그 먹으로만 하는 게 좋을 때가 있잖아요. 이 위쪽은 당연히 이렇게 어립니다. 아직.
응? 아직 어려요. 그렇지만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좀 내려올수록 커지겠죠. 여기도 아직 어리지만 이렇게 달아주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크겠죠? 잎이 그냥 밑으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착 해주고, 이렇게 잡아주면 더할 나위 없는 국화의 형체가 완성이 되죠. 이런 데서 이렇게 내려오고 좀 더 이렇게 크게 하나 더 겹쳐줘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보십시오. 예, 저는 지금 이렇게 했지만 여기에 이 친구를 노리거나 이 친구의 가을 느낌이 나는 한번 뭐를 해줘도 좋아요? 그렇죠. 네. 가을 여치나 배짱이 같은 거를 하나 그려줘도 좋겠죠. 야, 그렇게 위해서는, 예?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에 이제 그 가을, 예, 벌레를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야, 이렇게 해놓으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딱 봐도 이제, 아, 이거는 좀 어느 정도 됐구나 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죠? 네, 이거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제가 그냥 좀 너무 마른다 싶으면 그냥 바로 한번 하나를 해봐 드릴게요. 꽃수술을 한다고 그랬으니까 꽃수술을 한번 해볼게요. 어디에? 요 안에 꽃수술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야, 이거에 노랑에 흰색을 좀만 섞어서 그 위에 좀 찍어줍니다. 어떻게 찍어주느냐 한번 보세요. 제가 요 근처에 지금 이렇게 모여서 찍을 겁니다. 야, 너무 많이는 찍지 마시고요. 번지더라도 좀 이렇게 그래놓고 요 사이사이에 한두 개씩 들어가겠죠. 그러면 그 느낌이 확연히 살죠. 예를 들어 여기도 지금 아직 안 보이지만 얘는 굳이 많이 찍을 이유가 없잖아요. 아직 저기를 안 했으니까. 야, 이렇게 찍어 놓으면 국화의 느낌이 확연히 삽니다. 여기에 잎사귀를 하고 벌레를 해주면 더할 나위 없는 거예요. 야, 잎맥을 할 때도 제가 늘 얘기했지만 한 번에 다 하는 것도 있고 그냥 좀 간단하게 하는 것도 있는데 오늘은 좀 간단하게 좀 합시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만, 너무 복잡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국화를 살려준 이 대륜국을 살려주기 위해서요. 대륜국, 소륜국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크기에, 꽃의 크기, 그리고 요즘 한참 여러분들이 그 국화의 종류를 이야기해 보라면요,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그 꽃의 크기나 이런 거에 따라 나누는 것도 잘 모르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다 그냥 소국인지 구절초인지도 구분을 못 하더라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잎사귀를 그리는데 괴로움을 겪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으면 더할 나위 없는 국화의 형체는 완성이 됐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뭐 벌레를 넣어도 좋고, 아니면 야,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 그냥 오늘은 그냥 벌레 같은 거 넣지 말고 간단하게 한번 하자, 뭐 그래도 상관은 없고요. 야, 이렇게 해놓고 제가 벌레를 그리려고 하는 부분에 잎사귀가 좀 과감하게 좀 나와야 되겠죠? 요런데 이렇게 해놓고 그 위에 뭐 여치를 그리든 뭐를 그리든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여기에서 여기로 이렇게 그릴 수가 있잖아요. 이거는 뭐 크게 그리고 작게 그리고의 문제는 아닙니다. 여러분이 마음 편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예, 지금 여기는 좀 말라야 되겠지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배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조금, 예, 배 부분은 제가 색깔을 이 친구를 좀 넣을게요. 눈에 좀 보이라고. 이렇게 해서 여기 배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고, 네. 이렇게 하면 더할 나위 없는 뭐가 돼요? 그림이 완성이 되죠. 이렇게. 예. 여러분도 이렇게 어떤 거를 하나 싹 넣어줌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그 맛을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네. 어떤가요? 이렇게 해놓으면 국화 대륜국의 느낌이 여러분에게 확연히 전해지죠? 오늘 이런 그림 한번 그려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